패션 사진계의 마에스트로 알버트 왓슨의 작품 세계를 조망하는 알버트 왓슨 사진전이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국내 최초 대규모로 선보이는 이번 전시에서 광고 사진부터 개인 작업 시리즈까지 지난 오십여 년간의 기록을 풀어낼 예정입니다. 프로패션 사진작가에서 마에스트로가 되기까지 상업예술과 파인아트 장르를 넘나들며 특별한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자신만의 사진 세계를 구축한 알버트 왓슨의 시선이 머물던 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패션 인물 사진의 대가 알버트 왓슨, 그는 보그 패션 잡지 사진작가로 더 알려져 있습니다. 보그 표지 잡지를 백 회 이상 촬영했고 영화계의 거장 앨프리드 히치콕 감독 등 한 시대를 대표하는 인사들의 인물 작품과 팔십 세가 넘는 나이에도 아직 뉴욕에서 현역으로 활동하며 끊임없는 모험과 여행에서 얻는 영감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사진작가 중에 사진작가라는 평을 들은 왓슨은 태어날 때부터 한쪽 눈이 보이지 않은 장애가 있었지만 카메라의 눈을 빌려 세상의 아름다움을 사진이라는 매체에 담아내고 있습니다.